교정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부정교합은 위치아 전체와 아래치아 전체의 앞뒤 관계에 따라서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위에 치아 전체와 아래 치아 전체의 앞뒤 관계가 정상이면 일 급 부정교합, 위치아 전체가 정상보다 앞으로 나오면 이 급 부정교합, 아래 치아 전체가 정상보다 앞으로 나오면 삼 급 부정교합이라고 말합니다. 반드시 백 퍼센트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보통 이제 이런 이 급 부정교합 이런 경우는 무턱과 윗니 돌출을 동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주걱턱과 앞니 반대교합도 이렇게 삼 급 부정교합하고 관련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은 이 급 부정교합에 해당하는 무턱과 윗니 돌출 교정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치과에서 치료한 무턱과 윗니 돌출을 동반한 이 급 부정교합 교정치료의 사례입니다. 돌출입이 있으면 많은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발치교정, 돌출입이나 심한 덧니가 없으면 많은 공간이 필요가 없겠죠. 이럴 경우에는 사랑니를 뽑고 미니 스크류를 심어서 윗 어금니를 사랑니 발치 공간으로 밀어넣는 비발치 교정을 많이 합니다. 자, 이 경우엔 돌출입이 있어서 발치 교정을 했습니다. 상악은 송곳니 바로 뒤 제일 소구치를 뽑았고, 하악은 송곳니 뒤에 뒤에 있는 제이 소구치를 뽑았습니다. 자, 왜 이렇게 이 급 부정교합에선 발치 교정의 경우 위아래 발치하는 치아가 다르냐라는 의문들을 많이 가질 텐데요. 바로 발치 교정에서 교합을 맞추는 원리는 줄다리기 싸움과 똑같습니다. 발치를 하면 발치 공간을 앞뒤로 앞니 그룹과 어금니 그룹으로 나뉘게 되고, 발치 공간을 닫기 위해 고무줄을 거는 순간 줄다리기 싸움이 시작됩니다. 발치를 하고 앞니와 어금니 간에 고무줄을 걸게 되면, 자, 이급 부정교합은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아래는 두 번째 상한 어금니를 뽑기 때문에 위 상악에 비해서 제일 소구치를 뽑은 상악에 비해서는 어금니 숫자가 하나 줄게 됩니다. 줄게 되기 때문에 앞니하고 어금니하고 서로 고무줄을 걸면 아래는 발치 공간의 절반 정도는 어금니가 앞으로 딸려 나오게 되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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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톱니바퀴 물리듯이 어금니가 앞으로 나오면서 위아래 어금니끼리 교합을 맞추게 됩니다. 발치 교정에선 바로 이런 줄다리기 싸움이 앞니 돌출이 있는 이 급 부정교합에서 교합을 맞추는 기본 원리입니다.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교정치료 후 장치를 떼고 나서 이제 사진입니다. 삐뚤삐뚤한 치열은 바르게 배열되었고 위아래 작은 어금니 발치를 달리하여서 발치 공간을 다듬으로써 아래 어금니를 약간 앞으로 나오게 하여 톱니바퀴 물리듯 어금니 교합도 맞추고 돌출입도 뒤로 넣어서 많이 개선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Hình như anh nói anh yêu em rồi.